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 삼십 더블유비에스 초대석의 유관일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영훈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목회적으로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서 고맙습니다. 우리 먼저 워싱턴 지역 동포들과 시청자들께 축복의 인사 말씀 해주시죠.
워싱턴에 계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민생활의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께서 신앙생활 잘하시고 모든 어려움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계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기도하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목사님께서 어, 취임하시기 전에 많은 분들이 정말 누가 이렇게 후임 목사가 되실지 했는데 결국 워싱턴에 목회하시던 우리 이영훈 목사님께서 이렇게 후임 목사님으로 예, 이제 되게서 돼서 워싱턴 지역에 있는 그 성도들이 아주 기뻐할 뿐만 아니라 그 많은 그 고무된 상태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워낙 이제 그 그늘이 컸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과연 어떻게 잘 해내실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있기도 했는데요. 어떻게 이제 어느 정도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 후임자 그 선정 과정과 아울러서 지금 현재 어떻게 어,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이제 벌써 거의 일 년이 다, 다 돼갑니다.
그렇죠. 예.
이제 사도 바울의 고백같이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라.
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시고 은혜로 된 것이고 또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께 감사드릴 것밖에 없고요.
네. 네네.
사실은 뭐 제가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이 자리에서 사역을 잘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 많은 그러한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조영희 목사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성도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그저 이곳에서 이 자리에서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네. 네. 나의 나된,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말씀 그 자체가 하나의 지금 고백처럼 들리는데요. 아무튼 그 앞으로도 많이 또 기대가 되고요. 어, 특히 지금 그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 하면은 뭐 세계 최대의 교회 이라는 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주지하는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또 어떤 부분은 많이 어, 모르고 있는 분이 어, 많다고 들어지는데요. 어, 뭐 전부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연혁은 뭐 이제 준비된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또 이제 어, 보도를 하고요. 현재 좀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오십일 년 전에 다섯 명으로 출발한 이래로 오늘 칠십팔만 성도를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감사한 것은 지금도 계속해서 성도들이 많이 예, 늘고 있습니다.
네.
작년 한 해 한 만 오천 명 성도님들이 예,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요.
네.
올해도 어, 그 이상 많은 성도들이 등록을 하고 또 교회가 성장해 나가리라 봅니다. 어, 한 가지 특이할 만한 사실은 이제 저희 교회가 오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조영기 목사님께서 이제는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겠다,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해서
네.
스물세 개 지교회 중에 열아홉 개를 독립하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네.
지금 독립 절차를 밟고 있는데요. 연말 안으로 이제 모든 교회들이 다 독립하는 준비를 갖추고 이천십 년 일월 일일이면 열아홉 개 지교회가 만 명에서 이만 명의 교인을 가지고 독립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칠십팔만 성도가 한 절반 정도로 줄어서 본교에 남게 되고 나머지 열아홉 개 교회로 독립이 되게 되는데, 사실은 한국교회 역사에 이러한 획기적인 사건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보통 교회가 성장 일변도로 갔는데 이제는 나누는 교회, 섬기는 교회, 그리고 이제 또 본교회 향후 오십 년의 교회 목표도 어, 사회 속으로 들어가는 교회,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교회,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예, 모든 교회들이 힘을 합하여서 그런 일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영기 목사님께서 이제 원로 목사님 되실 때 사랑행복 나눔 재단을 설립을 해서 어, 한국의 소외된 계층을 돌보는 그런 귀한 사역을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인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네.
지금 저희가 어, 무료로 심장병을 걸린 분들을 치료해 준 분들이 사천 명이 넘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처음에 그 심장병으로 얼굴이 파랗게 해서 죽어가는 모습을 우리 조영기 목사님 보시고 교회에서 이런 사람들을 살리지 않으면 누가 하겠느냐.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매주 폐지를 모아옵니다. 그 폐지 모은 것을 가지고 그것으로 심장병 무료 시술해 줬는데 사천 명이 넘었었고 지금도 해외에서까지 예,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해와서 우리가 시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일이라든지 예, 농어촌 미자립교회를 돕는 일이라든지 또 지금 평양의 심장병을 세운 일이라든지 이런 모든 일을 우리가 활발하게 예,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현황을 다 말씀은 못 드렸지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요즘 그 한국교회가 좀 어떻게 보면 정체 상태라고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많은 분들도 등록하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구원 차원을 넘어서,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사회 구원의 역할을, 어, 충분히 담당하는 그 천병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목사님들마다 뭐 여러 가지 그, 어, 목회 사역할 때 그 방침이나 그 철학이 다르겠지만 어떻게 우리 이영훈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나 그 방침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특별히 그 사역 가운데서 치중하고 있는 사역이기 때문에 무엇이 되겠습니까?
예, 이십일 세기 교회는 이제 모든 교회가 추구하는 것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네네.
이십 세기는 이제 교회 성장이 목표였다면 이제 교회의 성숙, 건강한 교회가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가 추구해 나가는 것은 이제 모든 성도들의 영적인 성숙, 작은 예수되기 운동, 우리들이 변화되면 이 사회가 변화된다고 저는 확실히 믿기 때문에 우리들이 변화되지 않아서 사회의 지탄을 받는 것이 그것이 오늘날의 문제고, 또 그렇게 지탄을 받는 것은 사회에서 그만큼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많고 요구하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앞으로 사회 속에 들어가서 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어서 초대교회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아, 정말 그 작은 예수들이 많이 나와서 정말 그냥, 어, 말씀만 전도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그 모습을 실천할 때 우리 교회의 모습이 제대로, 어, 이제 비춰지지 않나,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목사님께서 뭐 여러 번 질문을 받으셨겠지만은 어떻게 이영훈 목사님께서는 이 어려운 그 목회자 길을 어떻게 걷게 되셨는지 그 과정과 그 배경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사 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예, 제 친척들 중에 목사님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네.
외가 쪽도 대부분 다 목사님이시고, 또 저희 작은 아버님이나 고모부님이 다 목사님이시고 해서 자연적으로 어릴 때부터 이제 주의 종의 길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도 이제 순복음교회에서 성령 체험을 하고 나니까 모든 생각이 예수님께만 초점이 맞춰지게 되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게 되겠다는 그 생각이 한 번도 마음을 떠난 적이 없어서 자연적으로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여러분들 다 다르겠지만 어떤 교회는 큰 병을 얻고 나서 그다음에 또 어떤 큰, 어, 뒤집어진 사건일까요?
예.
그런 걸 통해서 되는 경우도 많은데 우리 이영훈 목사님께서는 아주 정통, 어떻게 보면 모태신앙 가정에서 이렇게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목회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어, 지금 뭐 말씀드리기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이제 목회자를 지망하는 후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 목사님의 그 목회 경험상, 아, 그래도 이제 목회자가 되려면은, 어, 어느 정도 이러한 자질과 필요한 덕목이 필요하지 않나 할 때 어떤 것을 들 수 있겠습니까?
예, 목회는 인격이라는 말씀이 있듯이요.
네.
어, 분명한 소명을 가진 분들이 성령의 역사와 함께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그런 인격적인 변화와 어, 성령의 열매 맺는 사역이 그 삶 가운데 있을 때 정말 목회가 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목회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그러한 부분을 좀 소홀히 하고 에, 이제 성장 일변도로 가다 보니까 부작용들이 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먼저 주의 종들이 예수님 닮은 인격자가 되라는 걸 권면해드리고 싶고, 둘째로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로 늘 엎드려 기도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의 종이 될 것을 권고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님이 이제 목사님 따님이신데
네.
아이를 임신할 때마다 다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답니다. 그래서 아들을 넷, 넷 낳으셨는데 제가 둘째고 제 밑에가 셋째, 이제 같이 주의 종으로 부름 받았습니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예, 어머님의 기도가 저를 운명적으로 <laughs> 이 길을 가게 했다고 하는 생각도 가끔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시는 목회는 인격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먼저 인간이 되라는 얘기랑 또 상통이 되는데요. 그 다음에 또 기도의 힘도 필요한데, 어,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어, 앞으로 목회를 지망하는, 어, 후학들이나 또 어떤 경우는, 어, 현직에 있는 목사님께도 정말 꼭 다시 한번, 어, 다짐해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아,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어, 세계 최대의 교회 지금 담임 목사님으로 이제 부임하셨는데요. 어, 어떻게 그동안의 그 수학 과정이랄까, 목회 경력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조용기 목사님께서 미국에 저를 유학을 보내신 것이 계기가 되어가지고 어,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제 워싱턴에서 목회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
어, 목사님께서 에, 타 지역으로 가시고 나서 에, 담임 목사가 없어서 주말에 와서 설교만 해달라. 그래서 주말에 가서 설교만 하는 조건으로 내려갔다가 발목이 잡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이제 웨스트민스터에서 공부를 하고 템플 대학에서 제 석사 박사 과정을 했는데요.
네. 네네.
에, 공부하면서 목회하는 것이 참 힘들었고요. 또 그 와중에 교회를 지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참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를 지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나 지금 뒤돌아보면 그때 고생했던 것이 지금 다 제게 유익이 되었고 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왔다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대로 워싱턴에서의 연단 과정이 없었더라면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네.
미국 이민 목회가 참 힘듭니다.
그렇죠.
어, 미국 이민 목회가 어, 우리 한국의 목회적인 토양과 달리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이 신앙의 뿌리가 없이 일단 교회에 들어와서 오래 있다 보니까 재직이 되고, 되고 해서 에, 교회를 모르고 항상 모든 것을 목사님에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목사님과 갈등하는 것도 많고, 이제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것은 많이 깨어질수록 하나님께서 더 크게 쓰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께서 뭐 웨스트민스터, 그다음에 템플대학 아주 정통 코스를 겪으셨는데요. 어, 정말 그런 여러 가지 수학 과정이나 이런 목회 경력이 앞으로 목회 활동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어, 믿어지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민 목회가 상당히 열악한 상태 아닙니까?
예.
그런 과정에서 이제 건축도 하시고, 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워싱턴에 계신 성도님께서는 정말 상당히, 어, 고무된 상태고 아직도 이렇게 일 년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적으로 기뻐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그 워싱턴에 한번 방문하실 계획이 없으세요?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워싱턴 성도님께 한번 부탁이나 당부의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하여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한번 제 그 영적인 제이의 고향 같은 워싱턴을 꼭 방문하고 싶고요.
예, 예.
어, 바라기는 성도님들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어, 철저하게 주님 중심으로, 십자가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서 있기만 하면 주님께서 모든 걸 책임지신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에, 미국 이민 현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는 언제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사실 미국이 더 어떻게 보면은 종교적인 토양 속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에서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민생활 어려움 때문에 신앙생활이 진전이 없고 또 교회에서 많은 문제가 일으키는 것을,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보면서 어, 미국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어, 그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말씀에 충실해서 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살 것을 간곡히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지금 뭐 미국발 경제 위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사실 근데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럴수록 더, 어, 말씀을 굳게 잡고 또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열어주시고 정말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또 더욱더 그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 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 어, 워싱턴 지역에서 있던 그런 여러 가지 내용이 앞으로 이제 목사님의 목회 사역에 도움이 될 것은 분명한데요. 어, 사실 그 저희들이 그, 어, 워싱턴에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방문하시면 사실 그런 말씀도 여쭤봅니다. 그 이민교회가 과연 정말 이민사회를 선도할 수 있냐 하고 있느냐 이제 여쭤보는데, 이번엔 제가 목사님께 지금 그 한국교회의 그 신뢰도가, 어, 옛날보다 상당히 좀 저조한 상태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한국교회가 과연 한국 사회를 제대로 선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신뢰도 회복을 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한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한국 개학의 기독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천구백 년도 초에 그 서양의 모든 문명이 선교사를 통해 들어왔기 때문에 어, 교육이나 또 병원 시설이나 이 모든 면에 있어서 어, 기독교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그것이 또 삼일운동 때에도 기독교 영향이 없으면 삼일운동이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 들어와서 기독교가 여러 가지로 좀 비난을 받게 된 것은 그때처럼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체로서의 역할을 좀 소홀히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교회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 힘을 쏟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사회에 대한 관심이 조금 소홀해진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교회가 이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교회가 하나 되어서 사회 속으로 들어가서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사실 그것을 또 사회가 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자꾸 우리를 비난하는 것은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기대치에 못 미치기 때문에 우리에게 얘기를 하는 것이니, 그만큼 이번에 이 모든 되어지는 여건들이 사회가 우리를 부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사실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영적인 회복을 통해서 영적 부흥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히려 영적 회복에 좋은 신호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이런 때 더 함께 모여 기도하고 첫사랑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고 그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 힘이 사회 속으로 들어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런 주체로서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우리 한국교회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힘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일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저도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네. 네. 뭐 그래도 결국 또 대안은 교회가 아닌가 또는 결론을 내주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여러 가지 역사적인 그 과정을 통해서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저희들이 정말 사회 속에서, 어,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정말 그 실천하는 모습을 통해서 사회 구원의 그 첨병 역할을 또 잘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아, 목사님께서 이렇게 귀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어떻게 목사님의 그 개인적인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기도 제목일까 향후 비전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아까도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은 어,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예수가 된다면 이 사회는 정말 아름답게 변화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네네.
그래서 네. 우리 모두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자, 또 선한 영향을 미치는 교회가 되자 하는 것이 제 바라는 소원이고요. 그를 위해서는 늘 우리가 깨어지는 훈련, 낮아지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성장할수록 소홀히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 교회가 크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자꾸 내세우다 보면 우리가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인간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고 하니까 어, 한국에 있는 성도들이나 또 이민사회에 있는 성도들이나 모든 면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나타나는 그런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 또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네네. 네. 목사님 말씀하신 그 내용 하나하나가 정말 저희들이 삶 속에서, 정말 생활 속에서 아름답게 잘 나타나서 주님, 주님의 영광을 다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목회자로 바쁘신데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좋은 말씀, 귀한 말씀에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영훈 목사님을 모시고 대담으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올해로 오십일 주년을 맞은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단일 교회로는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최대일 뿐만 아니라 놀라운 부흥과 기적의 역사를 지닌 한국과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순복음신학교를 졸업한 조용기 전도사와 그의 장모인 최자실 전도사는 당시 서울 근교에 천막교회를 세우고 겨우 다섯 명으로 이 놀라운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교회를 개척한 이후부터 복음의 불모지였던 한국 땅엔 기적과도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성장은 한국 기독교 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특히 구역 조직과 기도운동은 교회 발전의 원동력이자 구심점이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교파를 떠나 많은 교회들이 순복음의 구역 조직을 배워 실천하고 있으며 또한 세계 전역으로도 퍼져 순복음의 성장 비결을 따르고자 합니다.
구역 조직은 교회 성장의 활력을 제공한 가정의 작은 교회였습니다. 신약 성서에 기초를 둔 구역 조직은 새 신자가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되고 사역을 준비해 교회 리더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페이지 삼, 삼 번을 보겠습니다.
또한 순복음 성도들의 뜨거운 기도 운동은 교회 부흥의 창이자 시련을 막아주는 방패였습니다. 특히 나라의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기도함으로써 나라의 위기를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었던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기도의 요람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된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은 본교회 성도는 물론이고 타 교회와 외국인 성도들에게까지 열려있는 곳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찾아와 철야로 금식하며 기도하여 성령 은사와 방언, 신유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본교회는 이천사 년 유월 십일일 웰빙 시대를 맞아 성도들을 위한 영적 쉼터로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순복음 수련원을 개원했습니다. 수련원은 개원 후 세계 기독군인 대회, 교회학교 수련회 등 국내외 크고 작은 성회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수영장, 사우나 시설, 세미나실 등의 부대시설이 마련돼 있어 성도들이 몸과 마음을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국 땅에 세우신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의 기초를 둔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는 일찍부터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오십일 년 동안 오대양 육대주에 있는 수많은 불신자들의 구원을 위해 복음을 증거해왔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열리는 성회에는 육십이 개 선교회로 구성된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가 있으며 조용기 목사의 선교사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Doctor Paul Yonggi Cho from Seoul, Korea.
David Yonggi Cho, my brother.
Doctor David Yonggi Cho.
To Doctor Cho.
조용기 목사님의 사역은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세계 칠십이 개국에서 사백여 차례가 넘게 열린 해외 성회, 세계 선교를 향한 목사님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세계 기독교 역사의 새로운 기록이었습니다. 브라질 역사상 최대 규모인 백오십만 명이 모여 헬기를 타고 성회 장소에 가야만 했던 브라질 대성회, 이백만 명이 모인 인도 마드라스 해변의 인도 대성회, 일본 일천만 구령운동, 가는 곳마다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아프리카 대성회, 대통령 전용 비행기까지 제공했던 아프리카의 대통령들.
소련의 모스크바 크렘린궁 대성회, 여의도 광장에 백만 명이 모였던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대성회, 이 모든 기록적인 성회들은 목사님 시대에서만 볼 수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요 영광스러운 현장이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곳에는 수많은 기적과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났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성회 때마다 결신한 사람들이 수백만 명에 이릅니다. 세계 육십사 개국에 파송된 칠백십팔 명의 선교사들은 이 세상 땅끝까지라도 가라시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순종해 왔습니다. 숱한 박해를 이겨내고 복음의 오지에서 거둔 결실들, 검은 대륙 아프리카에선 생명의 오아시스가 솟았고 이슬람의 영토는 복음의 영토로 회복됐으며 기독교 전파가 불가능해 보이던 일본 땅에선 일본인 일천만 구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맞이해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직접 현지로 나가 선교하는 것 외에도 각종 매체들을 이용해 선교하는 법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문서 선교의 청지기로서 천이백만 기독인의 대변지이자 복음 실은 유일한 일간지인 국민일보는 우리나라는 물론 북한과 중국 등 사회주의 국가에도 전달됩니다. 본교회 에프지티비 홈페이지는 인터넷 선교의 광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예배 생중계는 물론이고 조용기 목사, 이영훈 목사의 설교, 해외 선교, 세미나 등을 접속자가 언제든지 선택해 볼 수 있도록 브이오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지티비 홈페이지는 칠 개 외국어로도 개설돼 전 세계 오십칠 개국 성도들이 언제라도 한국에서와 똑같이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예수님께서 실천하신 섬김과